시월 이십구일 음, 들풀교회 주일 성경 강해 시작합니다. 본문은 마가복음 십 장 삼십이 절에서부터 삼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동일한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 장 십칠 절에서부터 십구 절까지 기록이 되어 있고요. 또 누가복음 십팔 장 삼십일 절에서부터 삼십사 절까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같이 나눌 말씀의 제목은 성령 하나님입니다. 네, 여기에 대한 부제로 제자들이 예수께서 말씀하심을 이해하지 못한 이유, 특별히 내가 이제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죽임을 당하고 아주 곤혹스러운 일을 당하고 삼 일 만에 부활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신 그 말씀을 제자들은 이해를 하지 못했습니다. 그 이해하지 못한 이유에 대해서 우리 성경 본문을 좀 많이 찾으며 같이 생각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내용 요약입니다. 예수께서 자신이 곧 예루살렘에 올라가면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 의하여서 어, 결정이 나고 또 이방인들에 넘겨져서 이제 죽임을 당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그러나 나는 삼 일 만에 다시 부활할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마태복음도 같은 내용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누가복음에서만큼은 다른 내용이 좀 포함이 되어 있는데 그것은 선지자들의 글이 응할 것이다. 이미 구약 성경 가운데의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에 관한 이 성경이 응하여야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또 한 군데 누가복음 십팔 장 삼십사 절 말씀, 이 부분이 마가복음이나 마태복음과는 다르게 첨가되어져 있는 내용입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삼십사 절, 제자들이 이것을 하나도 깨닫지 못하였으니 예수께서 내가 고난을 당하고 죽고 삼 일 만에 부활할 것이다 라는 이 말씀에 대하여 전혀 깨닫지 못하였으니 그 말씀이 감추였으므로 숨겨졌다라는 뜻이죠. 그들이 그 이르시는 말을 알지 못하였더라. 그들이 알지 못한 이유는 첫 번째로 감추어 놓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 이 감추어 놓으셨다라는 부분을 우리가 이제 성경 본문을 찾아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그 강해 내용의 중심은 마가복음 본문입니다. 그러나 그 내용의 지금 설명의 중심은 누가복음을 중심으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본문은 마가복음 순서를 따라 진행하지만 강해 주제 중심은 누가복음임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두 번째로 이제 제자들이 이해하지 못한 이유가 무엇일까, 여러분? 음, 예수님이 지금 다른 외국어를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들이 이해하지 못한 것은 분명히 아닙니다. 분명히 예수님은 그들이 사용하는 그들의 언어를 사용하셔 말씀하셨습니다. 그럼에도 그들이 이 내용을 정확하게 이해하지 못한 것은 무엇 때문이며 또 언제쯤이면 그들이 그것을 바르게 깨달았을까라는 부분이죠. 오늘은 성경 본문을 좀 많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요엘서 이 장 이십팔 절에서부터 삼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 후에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이 장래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며. 무엇 때문에요? 내 영 때문에. 그때에 내가 또 내 영을 남종과 여종에게 부어줄 것이며 내가 이적을 하늘과 땅에 베풀리니 곧 피와 불과 연기 기둥이라. 여기에 가장 주체적인 분은 성령 하나님, 하나님의 영, 내 영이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이십육 절에는 이렇게 예수께서 직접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언하실 것이요. 증언? 조금 우리가 이해하기 쉬운 표현으로 하면 설명하여 줄 것이요 라고 이해해도 괜찮습니다. 다른 본문에서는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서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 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요엘서 말씀과 겹치지요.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겠음이라. 무릇 아버지께 있는 것은 다 내 것이라. 그러므로 내가 말하기를 그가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하였노라. 즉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시는 것이나 성령이 말씀하시는 것이나 동일하다라고 하는 예수님과 성령을 동격 관계에 두고 말씀하셨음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사실 이것을 이해 못합니다. 삼위일체라는 기독교적 신학적 용어가 있지만 이 용어에 대해서 정확한 이해를 갖고 있는 사람은 사실 이 땅에 없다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예수님께서 설명하실 때 가장 쉬운 표현으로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친근감 있이 부르셨고 성령을 내 안에 모든 것을 갖고 계신 또 하나의 하나님으로 설명을 하셨을 뿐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 부분에 대하여서 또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구 절에서부터 십일 절 말씀입니다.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지도 못하였다 함과 같으니라. 오직 하나님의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는 분이라. 하나님을 가장 정확하게 아는 분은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 하나님 두 분 외에는 없습니다. 그런데 요엘서를 통해서 말씀하셨을 때 어느 때 시점 이후에 내가 만민에게 성령을 모두 부어주겠다라고 약속하신 요엘서 말씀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셔야만 합니다. 십일 절 말씀에 사람의 일을 사람의 속에 있는 영 외에 누가 알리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일도 하나님의 영 외에는 아무도 알지 못하느니라. 하나님의 생각을 아는 존재는 누굴까요? 성령이지요. 또 그와 함께 계셨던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을 먼저 짚어봅니다. 제자들이, 제자들이 예수님의 어떠함, 하나님의 생각, 계획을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게 무슨 말인지 조금도 이해하지 못했던 이유는 감추어졌다 그랬지요. 이 말씀을 우리는 꼭 생각해야만 합니다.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에서부터 삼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 나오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즉 생수의 강이죠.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않으셨으므로 성령이 아직 그들에게 계시지 아니하시더라. 명확해지지 않습니까? 감추어졌다라는 것은 좀 더 쉽게 표현한 것이고, 하나님의 영, 하나님의 깊은 것을 통달하시는 그 영이 그들에게 아직 임재하여 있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어떤 뜻과 그분의 말씀을 깨닫는 영적 귀가 열려지지 않았기 때문이다 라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은 결코 다른 언어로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러함에도 그들이 이 말이 무슨 말인지 채 알지 못합니다. 우리가 이 부분을 아주 깊이 생각해야만 합니다. 그래서 나사로를 살리러 가자, 그가 잠들었다 했을 때 디두모라 하는 도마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우리도 예수와 함께 죽으러 가자. 예수님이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그 의미 파악이 안 되는 겁니다. 안 되는 이유는 그들 안에 아직 그렇죠, 성령의 임재하심이 없어서 그 성령의 깨닫게 하심, 이해하게 하심, 진리를 말씀하심에 대해서 그들이 전혀 경험이 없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성령이 없이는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그 어떠한 것도 정확한 분별을 가질 수 없고 지혜나 지식도 갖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지식적으로 성경을 읽고 아, 알어 라고 하는 것은 그분에 대한 부분이 아니라 내 이해의 폭으로 그분을 이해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은 하나님에 대한 완전한 이해가 될 수 없습니다. 완전한 이해는 오직 성령 하나님의 도움을 받은 후여야만 가능한 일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영, 곧 성령 하나님이 아니시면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어떤 것도 그 인간의 지혜로는 조금도 깨달을 수 없습니다. 아직 성령을 의지하지 못한, 성령에 대한 임재를 경험하지 못한, 성령의 도움을 받지 못한 예수님 앞에 선 제자들과 매한가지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 절에서부터 이십오 절까지 아주 긴 말씀으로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지혜 있는 자가 어디 있느냐, 선비가 어디 있느냐, 이 세대의 변론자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지혜를 미련하게 하신 것이 아니냐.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함으로 감추어 두었으므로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구한다. 그 지혜는 세상의 지혜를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가릴 것 없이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깨닫게 하신다라는 말씀이에요. 그 십자가를 믿는 그들에겐 성경은 이렇게 일괄적으로 하나님의 영이 없이는 세상의 지혜로서는 하나님을 깨달을 수 없다라고 분명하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 십칠 절에 사도 바울 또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더욱 명확해지지요. 고린도전서 이 장 십 절에 보면 오직 하나님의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이 말씀이 더욱 명확해지지 않습니까? 그러면 바울은 이 모든 말씀을 줄여서 뭐라고 표현하고 싶었을까요? 성령을 받으라. 어디에서 많이 들었던 내용이지요. 예수께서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숨을 내뱉으시며 하신 말씀이 성령을 받으라. 내가 성령을 부어주는 그날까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기다리라 하신 그 말씀과 연결 지을 수 있습니다. 성령 하나님은 이와 같은 분이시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십 절 말씀입니다. 성령 하나님의 그 위치가 어느 만큼 중요했는지 누구든지 말로 인자를 거역하면 사하심을 받으려니와 성령을 모독하는 자는 사하심을 받지 못하느니라. 성령의 권위, 가르침의 권위, 깨닫게 하시는 권위, 그 권위에 대한 순종에 대하여 어느 만큼인지 그 절대성을 설명하고 계신 겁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고자 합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도 이해하지 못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아직 제자들에게 성령의 임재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역시 하나님을 알고 그분의 뜻대로 살아가고 구원에 이르기 위해서는 성령 하나님의 도움은 필요적절이 아니라 절대적인 겁니다. 역사적 사실에 대한 이해는 우리도 암기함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어, 그렇구나. 그러나 그것은 결코 믿음으로 승화시키질 못합니다. 그 세상의 지혜를 가지고서는 구원에 이르는 믿음으로 내 아는 지식이 넘어가지 못한다라는 말씀입니다. 즉, 이 사실들, 역사적 사실들 속에 감추어진 하나님의 뜻은 분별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주일입니다. 하나님께 나아가 무엇을 구하시겠습니까? 성령 하나님을 통째로 달라고 구하십시오. 부분만, 살짝 보여만 주셔도 좋겠나이가 아니라 성령 하나님을 통째로 내 안에 좀 넣어주십시오. 내가 그분이 아니고서는 세상을 살아갈 수도 없고 내가 견디지 못하겠나이다. 오직 하나님의 뜻을 알고 순종할 터이니 또 성경 말씀도 바르게 깨닫기 위하여서라도 성령 하나님이 없으면 나는 아무것도 아닌 존재이기에 아버지 하나님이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십자가의 희생을 통하여 언약하신 성령 하나님을 내게 가득 부어 주옵소서 라고 간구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의 말씀을 읽고 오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삼 절입니다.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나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은 바로 성령 하나님입니다.